안녕하십니까. 전북특별자치도 농산업경제위원회 김희수 의원입니다. 전북광역이동지원센터 특별교통수단을 반드시 이용해야만 하는 휠체어 이용자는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만, 중증장애인 가족이 사망했을 때 휠체어가 있는 이동지원이 없으므로 특별교통수단을 우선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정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또한 전북광역이동지원센터 운영심의위원회 구성에 교통약자 당사자의 참여 비율을 높여 교통약자 이동 편의를 위한 정책을 추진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러한 전북광역이동지원센터의 운영 방안은 우리가 서로에게 향하는 관심과 배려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교통약자가 더 이상 사회적 소외감을 느끼지 않도록 전북광역이동지원센터 운영에 대한 개선 방안을 마련하도록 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전주시 제6선거구 농산업경제위원회 김희수 의원입니다. 오늘 본의원은 전북특별자치도 교통약자 이동권 보장을 위해 전북광역이동지원센터 운영 개선을 위해 제언하고자 합니다. 2023년 전북특별자치도 장애정보별 등록 장애인 수는 심한 장애인 수 47,278명, 심하지 않는 장애인 수는 82,911명으로 총 13만 189명입니다. 장애인과 노약자, 임산부 등 교통약자를 위해 특별교통수단을 지원하고 있는 전북광역이동센터 즉시콜 이용자 수는 2021년 5,801명에서 2022년 6,351명, 2023년에는 7,017명으로 매년 대폭 증가하고 있으며, 특별교통수단을 반드시 이용해야만 하는 휠체어 이용자 또한 2021년 3,034명에서 2022년 3,308명, 2023년에는 3,583명으로 매년 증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보시다시피 도내 즉시콜 이용자 중 휠체어를 이용하고 있는 수가 늘어나고 있지만, 중증 장애인 가족이 사망했을 때는 휠체어가 있는 이동 지원이 없어 장례를 치르기 위한 이동은 매우 어렵고 복잡합니다.
이동하기 어려운 중증장애인은 가족 장례 시 장례식장, 화장터, 장지 등 여러 번 이동해야 하는데 현행의 특별교통수단은 사전예약 7일 전 마감과 대기 인원으로 장례 절차에 맞춰 이용하기 현실적으로 불가합니다. 전북특별자치도는 중증장애인 가족 사망으로 인한 슬픔뿐만 아니라 이동 문제로 더욱 비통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특별교통수단을 우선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또한 이에 따라 다른 이용자들이 불편을 겪지 않도록 임차 택시를 확대 편성하는 대안도 같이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전북특별자치도 광역이동센터 운영심의위원회 구성에 있어 교통약자의 입장을 대변할 수 있는 위원을 확대 편성이 필요합니다. 이 위원회의 궁극적인 목적과 목표는 전북자치도 교통약자들의 교통 편의를 최대한 보장하기 위한 것입니다. 따라서 심의위원회 구성에 있어 교통약자 당사자의 참여 비율을 최대한 고려해야 하지만 전북자치도는 행정 편의를 목적으로 장애인 단체의 참여 비율을 과반 이하로 줄임으로써 교통약자의 교통편의 증진에 역행하는 허울뿐인 교통복지 행정을 일삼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2대 광역이동지원센터 운영심의위원 17명 중 교통약자 관련 단체는 10명으로 과반수가 넘었지만 2023년에 위촉된 제3대에는 17명 중 8명으로 교통약자 관련 단체가 2명이 줄면서 과반이 되지 않아 교통약자의 의견이 반영된 안건이 통과되기 어려운 위원회 구성으로 바뀌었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는 이동의 어려움을 직접 느끼고 있는 교통약자 관련 단체의 비율을 높여 교통약자 이동 편의를 위한 정책을 추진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본의원이 전북광역이동지원센터 운영에 대한 제언은 우리가 서로에게 향하는 관심과 배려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교통약자가 더 이상 사회적 소외감을 느끼지 않도록 전북특별자치도는 광역이동지원센터 운영에 대한 개선 방안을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